오늘은 린이라는 게임인데 예전에 이제 나왔었죠. PC판으로 나왔었는데 이제 모바일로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별거 없어요. 예전 버전하고 똑같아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PC판은 이제 말 그대로 PC로 했던 거죠. 근데 이제 모바일로 하니까 더 편하죠. 앉아서 하는 거랑 이제 누워서 하거나 둘러서 하는 거랑 틀리죠. 그리고 역시나 자동 사냥이 있으니까 편한 것 같아요. 얘가 굉장히 세요. 그래서 이제 한 명, 아, 두 명이 죽었나? 전판에. 역시 한 판 하니까 이제 애들이 레벨업을 해서 세졌네요. 저희 편이. 다음 던전. 간단하죠? 그냥 자동 사냥이라서 별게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몇 분 하다가 그냥 다음날 하고 그냥 짬내서 지하철에서 하거나 그러기 좋아요. 그리고 트래픽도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. 포트리스 같은 거는 트래픽이 많잖아요. 와이파이가 돼야 되는데 이건 밖에서도 포켓파이로도 충분하더라고요.
별로 특이한 건 없죠. 자동으로 사냥할 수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. 그쵸? 이거 싫어하시는 분 굉장히 싫어하는데, 그쵸? 저희가 이겼네요.
어느 정도 정리된 것 같아. 이제야 도와줘서 정말
캐릭터들이 굉장히 이쁘죠?
이것이 마법의 힘입니다.
이렇게 이제 끝났네요. 그래서 이제 대체적으로 그냥 던전 돌고 아이템 모으고 꾸미고 레벨업하고 그 정도예요. 스토리 라인도 있어서 스토리 라인 하기도 하고. 근데 이게 단점이 이제 게임하다 보면 한계가 있어요. 딱 이제 한계 부딪힐 때 이제 있는데 그때부터 재미가 없어지긴 하는데, 아무튼 그냥 예전에 했던 추억이 생각나서 찍어보네요. 오늘 영상 이상입니다.